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늦은 밤에 찾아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아, 코로나 때문에 에, 심려가 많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우리 대통령께서는 철저하게 에, 만반의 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염려는 하지 않아도 어, 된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한국당 드디어 미래 한국당을 창단했네요. 박정희가 체육관 선거를 해서 당선이 됐죠. 전두환이 체육관 선거를 해서 당선이 됐고, 한국당 아무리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김영삼, 이명박, 박근혜가 전신이지만 따라서 할 것을 해라. 참 배워도 못된 것만 배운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기려 하는 한국당이야 말로 국민을 우습게 보고 있지 않는가. 너희들은 국민을 위한 정당인가? 미래의 아이들한테 무엇을 배우란 말인가? 올바른 정치를 하기 바란다. 민주당은 왜 정의만 외치고 있느냐? 물론 정의가 살아야 국가가 사는 건 나도 안다. 그렇지만 민주당도 비례민주당을 만들어서 이겨서 다음에 꼼수 정치를 못하게 만드는 것도 정의라고 나는 생각한다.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도 나라를 위해서 만들기를 바란다.
또한 우리의 추미애 장관님 잘하고 계신다. 이렇게 강한 법무부 장관님이 계셨던가. 부디 이번 사태로 인해서 누출한 사람을 찾아서 징계를 해주기 바랍니다. 나는 장관님이 꼭 이런 사람들, 장관 말을 안 듣는 사람들을 색출해서 반드시 거기에 합당한 징벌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나는 어저께 피디 수첩을 보았습니다. 나는 보이스피싱 경찰이 두목을 잡았어요. 한 달에 사십억을 번다고 합니다. 거기서 도망친 관계자에게 무지한 폭력을 행사하고 상처 난 데다 뜨거운 물을 붓고 파렴치한 놈을 잡았는데 경찰이 체포를 했는데 구속영장 청구 소견으로 겸 검찰에 넘겼습니다. 그러나 영장 전담 판사가 누구인지는 몰라도 도망갈 염려가 없다고 해서 기각을 시켜버렸습니다. 영장 전담 판사는 너의 잘못 판단으로 인해서 범죄자를 도망가게 한 그 죄는 도저히 납득이 안 간다. 영장 전담 판사는 도마, 영장 기각 사유를 공개하고 해명하기 바란다. 우리의 정경심 교수님은 나는 개인적으로 무죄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다. 영장 전담 판사는 검찰이 이중 기소하고 팔십 군데나 압수수색하고 별건 수사하고 가정 파탄 내고 검사들의 말만 믿고 구속영장 청구를 했는데 영장 전담 판사는 구속을 시켜버렸다. 나는 도망갈 염려가 전혀 없다고 생각하고 교수님은 왜 구속을 시켰는지 나로서는 도저히 이해하기 어렵다. 나는 구속시킨 영장전담 판사, 검사, 적폐 판사, 검사라고 생각한다. 나는 영장 전담 판사와 검사들은 과연 정의의 판가, 판사, 검사들인가? 나는 정의의 판검사가 아니라고 본다. 나는 빨리 하루속히 사표 쓰기 바란다. 이건 나의 소신이다. 또한 윤석열은 추미애 장관님을 군복무 수사 아들, 아드님을 수사한다고 하는데 완전히 신상털기 수준이다. 너희들이 카투사, 카투사란 미군 부대에서 근무하는 사람을 말한다. 미국 군대, 부대 조사를 할 수 있느냐? 나는 이것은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든다. 또한 황교안은 마스크 가짜 뉴스를 유포했지 않는가? 왜 빨리 조사하지 않느냐? 나는 그래서 윤석열이는 전형적인 정치 검찰이라고 생각한다. 한국당 수사 안 한 게 얼마나 많은가? 이거 모두 수사해서 처벌하기 바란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명령하는 바이다. 또한 삼십 년 동안 살해했다고 해서 선고받고 옥살이를 한 사람에게 무죄가 확실한 사람에게 무엇으로 보상을 한단 말인가? 판사, 검사, 이 사람한테 구상권과 징벌적 손해배상 국회 통과해서 반드시 책임을 묻고 우리의 세금으로 무죄 나온 사람한테 돈을 물어주지, 물어주고 나서 반드시 이 사람한테 구상권 청구와 징벌적 손해배상 통과시켜서, 국회 통과시켜서 관련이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세금을 받아내야 하고 받아내려고 나는 생각하는데, 우리 세, 우리의 세금을 그런 데다가 쓸 수는 없다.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될 것이다. 이건 완전히 고의가 다분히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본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이 미국에 에, 자주 가시는 분들도 어, 관광이나 아, 이민이나 가시는 분들이 많을 줄 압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대로 미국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국은 미국에서 땅을 밟으면은 누구든지 불법 체류자든지 관광 와서 다치든지 모든 것을 돈이 없으면은 무료로 치료를 해주게 됐습니다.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꼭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동아대학교에서 그랜드 캐년에서 뇌를 다친 사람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 성금을 걷고 어, 그랬는데 제가 외무부에다 전화를 드렸어요.
아니, 왜 성금을 걷느냐? 치료비가 뭐 몇억 나온, 나오는데 매스컴엔 그렇게 떠들고 있다. 그래서 내가 외무부에 전화를 해서 그랬죠. 미국에서 다치면 전부 그냥 치료를 해주게 돼 있는데 왜 성금을 걷느냐? 그것을 알고 있느냐? 외무부는. 그랬더니 외무부에서 다 알고 있습니다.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우리의 세금 가지고 어 돈을 어 치료비를 물어주지 않아도 된다고 얘기를 하더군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누구든지 치료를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미국이 병원비가 어마어마하게 비싸다고 얘기를 하죠. 맞아요. 비싼 거는 맞습니다. 그러나 비싸서 병원에 못 가면 교통사고 나고 암 치료 받아야 되는데 치료를 못 받으면 병신이 되고 죽는 사람이 그렇게 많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돈이 있는 사람에게 해당되는 것입니다. 돈이 없으면은 없는 사람은 돈이 없는 사람은 맨날 병신이 많을 거 아닙니까? 팔 한짝 부러지, 부러지고 이런 사람이 숱하게 많을 거 아닙니까? 그러나 미국은 그러지 않습니다. 돈이 없으면 무조건 백 퍼센트 치료를 해줘야 됩니다. 만약에 치료를 안 해주면은 병원이 걸립니다. 한 예를 들어볼게요.
아, 캘리포니아에서 그 한국에 와서 한국 그 병원이 하나 있어요. 캘리포니아에. 근데 홈리스가 있는데 경찰이 홈리스를 아프다고 해서 병원에 데려갔습니다. 근데 치료를 대충대충 해주고 그 병원에서 대충, 대충대충 해주고 그냥 앰브레, 앰뷸런스에 싣고 그 자리에 갖다 놨습니다.
대북 신청이 왔습니다.
근데 병원에 저 폴리스가 너 치료를 안 받고 왜 여기 있냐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병원에서 이렇게 내버려 뒀다 라고 하니까 바로 홈리스가 바로 한국 병원을 상대를 해서 백만 불이라는 돈을 받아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이란 나라는 돈이 없으면 무조건 치료를 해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못 알, 알고 있는 게 병원비가 비싸다고만 얘기를 했지 복지가 돼 있는 거를 얘기를 조중동에서는 얘기를 안 합니다. 왜곡 보도를 하고 있죠. 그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복지가 한국 땅에는 맨날 복지를 해주면은 빨갱이라고 하고 그러죠. 미국은 다 빨갱이겠네. 그래서 복지를 늘려도 한나라당에서 반대를 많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복지는 민주주의의 꽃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백 명을 채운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